아버님, 아, 이거 봐. 야, 이게 저 옹진군에서 갖다 주는 물이죠?
예, 식수. 예.
식수로.
네.
그렇지. 물이 안 나니까.
물이 좀 귀해가지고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올 줄은 뭐 꿈에도 생각지 않았지.
근데 이게 이런 게 인연 아닌가요, 그죠?
<laughs> 차 한 잔씩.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는 여기서 계속 계신 거고요.
뭐 피란 나온 지가 뭐 50년도에 나와서니까 뭐 73년 됐으니까.
진짜 그 피난할 때 그 기억 나세요?
아, 기억나지? 11살이니까 내가 그때.
11살이니까.
국민학교 4학년. 그러니까 짜짜더지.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 6.25 3인 피난은 영상으로만 이렇게 자료화면으로 봤는데 다 하얀 저 한복 입고 머리 보찜하고 수레에다가 끌고 가고.
동네 이름 다 알고. 예, 그렇죠, 그렇죠, 나이가. 그럼 옛날에 한복 입고, 그럼 다 그렇게 하고. 그럼. 그때 차가 없으니까.
예.
아, 우리 고생 많이 했어요. 와서 그냥 여기서 뭐 밥 굽는 날이 빌비지고, 산에 봄에 산 이렇게 나뭇잎이 나오면은 쑥이나 이런 거 제 먹을 수 있는 거 다 뜯어다가 삶아 먹고.
섬에 아예 나무가 아예 없더만요, 보니까 옛날에.
그래서 옛날엔 여기 지금은 소나무가 많고 있는 옛날엔 풀나무 돼서 1년생. 이렇게 여기 뭐 소나무나 무슨 오리나무 이런 게 아카시나무 같은 게 없어요, 옛날에는. 여기 원주민들은 괜찮은데 우리 피란 나온 사람들은, 그러니까 피란 나온 사람들이 생활이 강하잖아.
그럼요.
응?
강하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디 가나. 그럼 살아야 되니, 맨몸대로 나와서 살아야 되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육지로 우리가 배가 있어가지고 육지로 내보내주면서 유독 우리만 여기 있은 거야. 이제 통일되면 빨리 들어간다는 목적으로 여기서 정착을 한 거야. 부모들이 이제 육지로 피란을 갔으면은 아쉬움이 있지.
네.
여기서 고생을 안 하고 좀 편하게 살 수도 있는 일이 있는데 살았지 어떻게 열심히 살았지. 그래서 이제 나도 배를 했어요. 꽃게 배를.
네.
77살까지 내가 배 타고서 애들도 내가 선장을 했어요. 남의 사람을 두지 않고 내가 내 배로다가 내가 선장을 했어. 그래서 애들 삼형제인데 자식을 내가 낳았으니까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해가지고 애들 32평 집을 똑같이 내가 해줬어. 그러니까 남들은 여기서 어떤 사람들은 날 보고 성공했다고 그래요. 무슨 뭐 떼부자가 되어서가 아니라 알몸대로다가서 내가 일을 해서 애들 그렇게 키워가지고 많이 못 해주기 때문에 그래도 날 보고 성공했다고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은 부인께서는
인천에 있어요. 수술을 5번 해가지고 허리 2번 했지, 고관절 했지, 무릎 했지, 팔뚝도 수술했지.
그 어떤 수술이야?
그러니까 아주 완전 그냥 걸음걸이 다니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여기를 못 오는 거야.
아,
또 나 같은 사람한테 시집 와가지고 고생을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병 들어서 죽게 됐으니 보상할 길이 없잖아. 내가 미안하지. 참
젊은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준다면 무슨 말 해주고 싶으세요?
뭐 말 있잖아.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면 뭐 가랑물이 씌어진다고. 잘 사는 사람 생각하면 안 되거든. 내가 사는 현실에서 맞게 살아야 되거든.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한 달에 100만 원 벌면 100만 원 가지고 저금도 하고 먹고 살고 해야지. 1,000만 원 버는 사람 생각을 해서 펑펑 써다가는 에? 카드 부도난다 뭐 부도난다 안 되거든. 그러니까 현실에 맞게 살아야지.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건데.
그럼
아유, 감사합니다. 조언, 예, 조언 잘 들었습니다.
열심히만 살면 돼. 무슨 거야.
그쵸.
제 옛날 신혼집 같은.
아, 진짜 옛날 어르신들 이런 신혼집에서 주무셨겠지? 서울에서 이런 단칸방 나가면 딱 부엌 있고 연단 깔고 화장실은 무조건 바뀌고, 그지? 좋은 집이네.
오늘 기상악화로 통제라는.
우주? 아유, 야, 섬에 들어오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구나. 아, 진짜 설마 했는데 일단 가보자. 다른 정보를 좀 얻어봐야겠다. 일단 아버지한테 인사드리고 일단 여기 공부를 해놔야겠네. 그냥 삽시간에 그냥 포기하게 되는데? 동자라고 하니까 뭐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아, 큰일 났네. 자연이 촬영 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아유, 택시.
네, 안녕하세요.
와.
아니, 저기 배가 안 뜬다 그러네요.
예.
오후에도 안 뜬대요?
네?
예, 통제야, 통제.
어떡하지?
아주 지겹게 있게 생겼네.
이거 이 저녁에 오늘 배들이 나가서 운반선이 올라나요?
아, 예. 예.
운반선은 5시간, 6시간 걸려요.
예. 상관은 그래도 상관이
그래도 오늘 나가, 오늘 나가. 얼굴이 부으셨네. 과식하셨죠?
과식이 아니라 과음을 해.
많이 하셨어, 지금. 인천 나가느라고 급해갖고 그 운반선 타고 나갔는데 아주 그냥.
아이고, 두 번 다시 난
아유, 두 번 다시 타고 싶지.
나는 죽을 뻔했어.
이제 운반선 타려고 했는데 이제 자꾸 그러면 어떡해.
배 냄새.
아니야, 멀미 안 해.
괜찮아요.
괜찮아. 이렇게 이래갖고 이쪽에서 누우면 일로 굴러가고 이쪽에서 누우면 일로 굴러가고 막 그랬다니까.
괜찮아요.
우리 시부모가 놀아가지고 안 나갈 수가 없잖아.
네 아저씨 벌써 얼굴이 노래지네.
그래가지고 <laughs>
멀미약 드릴게요.
아, 진짜요?
예. 네.
야, 주민센터에 얼마나 사람이 많습니까? 나 이러한 불편이 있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이런 건 어떻게 되나요? 계속 찾아가서 질문을 하고 답을 얻어야 되는데 여기는 센터장님 계시니까 눈이 그냥 마주치면 뭐 불편한 건 없으세요?
그냥 다 오픈돼 있어요.
라고 여쭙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행정이 깊숙하게 그 개인에게 닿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가 이제 그 장점이긴 해요.
예, 예. 그렇죠.
그것도요.
예.
센터장님 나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주민이 와서 해결을 해주세요 한다든가 여쭤본다든가 이렇게나 해야지 되는 분이 계시고 센터장님 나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 센터장님은 어디 소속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여기 옹진군청 연평면사무소 소연평 행정지원센터 서은미 센터장이라고 하고 나는 네모다.
네. 예. 네.
나는 오지랖이다.
<laughs> 맞아요. 아, 어저께부터 하지만 세세하게 다 솔선수범하시는 모습 보고, 예, 굉장히 놀랐어요.
저희가 이제 인구는 주민등록상 한 100여 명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한 60, 70명 정도이고 거기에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대부분이시거든요.
네.
저는 이제 여기 행정지원센터가 해야 할 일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그런 어르신들 잘 계시나, 방 따뜻하신가, 식사 잘 하시나, 뭐 이런 것들 그냥 챙겨드리고 그게 제가 여기 있는 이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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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숨은 노인 복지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알지 못해서 활용을 못하는 것. 정부에서는 활용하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럼 우리 저 센터장님께서 다 알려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저께 먹었던 고구마, 그 고구마 이렇게 막 보세요. 그러면 또 갈 때마다 이거 먹으라고 <laughs> 줘요. 그러면 저는 어르신들 얼굴도 보고 고구마도 같이 나누고 뭐 이러고 이제.
예. 그렇죠. 그렇죠.
어서 오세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이장님.
내려오셨어요?
예. 예.
건강이 조금 좋지 않아서 출입을 잘 안 하셔갖고 이장님네
앉으세요. 한 잔 드릴게요.
같이 좀 올라가셔요.
댁은
이렇게
예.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저 외진 데가 산꼭대기에 집 딱 하나
올라가고 꼭대기에, 꼭대기에. 저 꼭대기, 산 꼭대기에요, 집이.
산꼭대기 사세요?
있어요.
예.
예.
한번 구경하면 안 돼요?
예.
경치 구경
예.
네, 선생님.
시켜주시는 방법. 예.
여기 특징이 뭔 줄 알아요?
뭐예요?
육지에 벚나무 다 떨어지면 그때 피는 곳이 여기예요.
아,
맞아요.
한 달 항상 늦어.
북쪽이니까.
한 달 항상 늦어요, 모든 게.
벚꽃 구경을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데가 여기네.
마지막으로 오는 데는 여기.
이거 진짜 중요한 정보네.
마지막 피는 데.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야.
서울에는 막 해서 다 떨어졌잖아요. 그때서 마지막으로 피는 데가 여기예요.
순수한 매력이 있어요. 수수한 매력, 순수가 아닌 수수한 매력.
수수한 매력.
수수한 매력.
이게 정남향.
동쪽이 해 뜨는 게 저쪽에서.
이게 정남향. 이렇게 해서 산으로 넘어가는구나.
떠가지고 이렇게 넘어가고 겨울일수록 해가 이쪽에서 뜨더라고요.
야, 여기 의자 갖다 놓고.
아, 멋있다. 저 멀리서 이렇게 조그맣게 섬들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예쁘네. 와, 이 통창에서, <laughs> 야,
여기를 앉으셔야지 이 소나무가 <laughs> 조금 보여.
아니 이 통창으로 그냥 맨날 이거를 보시는 거 아니에요?
해 뜨는 것이 너무 멋있어.
아, 우리 일출 보려면 힘든데 맨날 일출 보실 거 아니에요?
해 뜨는 것이
여기서 해가 뜨는 걸 이렇게 탁 지켜보시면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딱.
여기 앉으시면 바다 색깔이 맨날 똑같으냐? 색깔 안 그래요. 색깔 맨날 틀려요.
그래요.
구름도 맨날 틀려요.
아. 아까 그 말씀 드렸잖아요. 왜 10년 뒤면은 귀촌 인구가 만땅이 되느냐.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예.
71년생이 대한민국에서 인구가 제일 많아요.
아, 71년생이?
그때가 이제 베이비 부머 마지막 세대인데, 근데 이 사람들이 60세 은퇴 시기까지 가는 나이가 이제 앞으로 10년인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돈을 많이 갖고 있는 나이가 60세. 고령이 되면 이원화돼요.
아, 그런
작은 평수 25평대와 그 다음에 150평대의 최고급 빌라.
거. 있으니까 나도 누려보고 싶은 거지.
그렇죠. 뭐예요, 그거. 예.
없으니까 안 하는 거지.
예. 옛날에는 다 자식 줘야지. 지금은 안 그래요. 내가 쓰고 죽어야지.
옛날 엄마들은 쓰지도 못하고 막 그저 막 그때는 다 못 살 때니까 뭐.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 때도 그렇게 마음 먹어요. 60대도. 근데 50대는 안 그래.
맞아요.
아, 자식 주고 싶으세요?
그런 건 좀 있죠.
있죠. 왜냐면 돈이 있으면 참 편리해. 인생을 사는데. 자기가 없어 본 사람은 얼마나 불편한지 아니까 기를 쓰고 그거를 내가 얻어야지만 내가 행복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녀가 돈이 없어서 허덕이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그러한 마음이 있는 건 당연하겠죠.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사시니까 어떠한 행복감을 가지고 계세요?
마음에 여유롭고 자연하고 대화한다 그러잖아.
아,
사람들은 이러잖아. 아니, 그 산속에서 뭐 심심하지 않아요?
음.
이제 자연을 좋아하지 않으면은 산속에서 못 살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풀잎 하나를 보고도 이 대화를 하잖아. 대화, 향을 맡고 대화하고 참 행복하다. 맨날 똑같은 것 같죠? 절대 안 똑같아요. 매일 틀려요. 풀잎이든 해든 구름이든 바다 색깔이든 절대 똑같지 않아요. 다 틀려요.
행복하시네. 행복하시네. 성공하셨네요. 네.
<laughs> 벌레만 없으면.
그게 성공이죠, 뭐.
<laughs>
<laughs> 벌레.
벌레!
잘 마셨습니다.
잘 마셨습니다.
예. 아, 좋네.
아, 좋다.
예.
네. 아니,
좋은 경치 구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도 않은데 뭘 좋다고 그래.
아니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아니, 저렇게 예쁜 해변이 있어요.
외국 영화 찍어도 될 것 같아. 영화.
Come on, baby,
그지 않냐?
네.
let's go west, let's go west to the promised land.
약간 손에 이렇게 잡고 있으면 손바닥도 까맣게 돼요.
Take my hand again, load up the car and drive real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랬지? 그 연필심 만드는 왜 그런 물 있잖아요.
네네.
far. I could play for cash at the Walmart.
진짜 새까마네. 살짝 묻어나네.
Don't think twice this time, you know I'm real fond of Oregon.
어우, 되게 무거워. 아, 어우, 어우, 너무 예쁜데 이거? 가만 있어봐.
It would rain outside while I write my song.
제가 여기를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아니, 소연평도
It don't rain enough around here, and you know it don't.
산에서 내려오는 물.
오, 물, 물이 깨끗하진 않은데 한번 맛볼까? 이거?
Sunset Drive is quite alright with me, baby, but we can't stay here forever.
민물 맞네.
The future's been too bright for too long, so take some time and get certifying. I'll pump the gas and baby, we'll go driving Interstate 75. So Kaylee, don't be afraid to come with.
할머니. <laughs> 안녕히 주무셨어요? 네. 아이고.
백화점들 갔다 오시는 거예요?
예? 여기 해변에 갔다 왔어요. 아유, 너무 멋있던데. 그건 뭐예요?
홍어 새끼.
홍어 새끼.
홍어 새끼.
응.
네.
아니지.
너무 맛있어.
맛있다.
돈 주고도 못 사 먹어 이거.
좋다. 맛있다.
아까기를 먹어.
<laughs> 예.
이빨. 이거 뼈다귀 먹으면 좋은 거야.
음.
아, 그냥 먹어도 맛있어.
맛있다. 이거 어디서 났어요, 이거는요?
뺑뺑이 하는 할마야. 아들이 뺑뺑이 배 하는 거야.
우리 배부리는 집이야.
뺑뺑이가 뭐예요?
배부리는 집이라고.
뺑뺑이 그물 이렇게 치면은 글로 다 들어가 뭐라.
아, 요렇게 해가지고 가두리처럼 그런 거.
그렇게 하는 배 아들이 하는 거야. 이게 할머니가 다 가져왔어.
아,
밥했어.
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요렇게만 먹는 게 진짜 맛있네.
예, 예, 그렇게 해서 양념장에 이렇게 찍어서
양념장 찍어 먹어도 되고. 이 가오리, 홍어,
홍어 새끼.
팔랭이.
팔랭이,
여기서는 팔랑이라고.
간장.
간접이.
이게 세 개가 나왔어. 네.
간접이라고도 하고.
야, 이거, 와, 이거 뭐. 할머니, 어저께 고구마 많이 주셨잖아요.
예.
아침에 그냥
변이 훌쩍 나갔구만.
고소한 냄새가 나. <laughs>
이 동네 백고구마를 판매를 해요.
촬영하는.
백고구마를 판다.
감사합니다.
이 백고구마 홍보 좀 해줘.
어? 백고구마는 촉촉하고 고소하고 달콤함을 원하신다.
이게요. 몰라도
소연평도 백고구마. 할머니, 소연평도 백고구마 하세요.
백삭고구마 제일 맛있는 거예요. 여기 그 소연평도요.
어디서?
<laughs>
홍보 좀 해요, 홍보.
할머니도 한마디 하세요.
그래, 백삭고구마 홍보 좀 하라고.
아니요, 할머니가 얘기해줘야죠.
소연평, 뭐야, 백삭고구마 홍보 좀 하라고.
백삭고구마가 최고라고.
<laughs>
이거 저기 여기다가 골라서 담아갖고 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요.
왜? 그거는 싫다고?
아니요, 싫은 게 아니고. 아니요, 주세요.
그게 얼마나 좋은 건지 알아요?
그냥.
백삭고구마만 담아. 이거
여기서는 백석 고구마라고 그래요?
아, 백삭고구마.
백세, 아, 백석, 백세.
백색? 우리는 이 동네는 이북말이 조금 섞여서 그래. 맞죠?
이북말, 그렇죠.
네, 맞아요. 이북말이 섞여서.
그러면 이북에도 가족이 있으신 거예요?
친정엄마가 혼자 두고 왔어. 친정엄마하고 나하고 있다가 우리 오빠네 집으로 애기 받으러 왔다가 멕시코 못 갔으니까 우리 친정엄마 혼자 돌아갔겠지.
아, 어.
그래서 내가 너무 가슴이 아파. 장례를 치러줄 사람도 없는데 어떻게 돌아갔을까 하는 생각이 속상하다니까.
그럼 몇 세 때 헤어진 거예요? 할머니?
16살 때.
16살 때?
응.
그 이후로 그냥 생사도 모르고
그래, 그러고 그럼 도무지 모르고 말하는 거지.
어디 사시는지도 모르고.
아, 집은 알지. 지금 이북에 가라가면은 저 한우물이라는 데가 그 동네가 이름이 찬우물이에요. 찬우물에서 그 동네 동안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그 안에 우리 엄마 사는 집이 높은 데가 지대가 있는데 우리 엄마 혼자서 그 집에서 돌아갔으면 누구라 용장을 해줬는지 모르겠다.
용장에 헷갈지.
그런 생각하면 잠이 안 온다니까. 젊어서는 내가 아이들 보러 먹인다고 애쓰면서 다니면서 하다 그런 그 시기를 안 했다는데 내가 남았고 내가 늙어서 허리 꼬부라져 보니까 엄마 생각이 더 나고 우리 엄마가 이렇게 꼬부라져서 돌아갔으면 누구라 못했을까 하는 생각이 나고 가슴이 뛰어져. 그거하고 지금 사람들이 이북이 좋다고 하면 이북이 뭐 그렇게 좋아서 그러냐고 알지도 모르면서 조란다고 내가 그러는데.
그렇게 생각만 하면 계속 눈물이 나시는 거예요?
에, 눈물 나 생각하면 눈물 나. 그래도 나 사는 동안에 이북이 열려서 가볼 줄 알았는데 이젠 다 털렸잖아요.
선장이 벌써 오고 계세요? 아니 그렇게 다 왔는데 근데 거기 좀 어선들 다 돼 있는데?
앞일은 모르는 거니까요.
어선들이 지금 밥 먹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젠 가라가도 못
앞일은 모르는 거.
아침에 갑작스럽게 배 나왔느라고.
가.
갑자기 통일될지 어떻게 알아요?
갑자기 통일돼도 가라게도 못 가요. 이제 내가 다니면서 이렇게 다.
바로 빠지셔야 돼요?
어머니 묘지라도 찾아서 인사드려야지.
그러니까 난 그걸로 원했거든요.
연평호 오네?
통일이 되면 묘지라도 가서 보고 왔다 그랬는데.
연평호 온다고. 응?
Sail on off the radar and venture away from this trouble. It will find you. It's behind you.
지금 연평호 온다고.
It always is.
준비를 해.
Unfold from my mind, I don't want you near. If you killed me with kindness, I'd no longer feel you here.
편지도 못 썼네. 아버지, 아, 여기 계시네.
You fall in for someone new.
거기 까고 계세요? 아버지, 어저께 방에서 잘 잤다고요.
A feathered heart forgets everything that
이거 수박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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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it's like I ran
아니, 아니, 아니,
저기 손자
into thousand shades of blue.
안 받아 뭘 받아, 받기는 받기는.
손녀한테 맛있는 거 사주시라고 용돈 조금 넣었어요.
아유, 아유, 그거 맡겨 뭘 받으면 어떡해, 그걸. 아유, 참. 아.
들어가세요.
You're here in every
<laughs>
예.
melody that I sing.
예, 안녕히 계세요.
I'm returning the table.
할머니, 저 지금 가봐야 돼서요.
네, 가.
이거 용돈 조금 넣었어요.
I refuse.
아유, 그러면 안 되지.
무슨 용돈을 줘요?
할머니, 손자
아니, 우리들이.
아, 안 줘도 돼요.
손녀 오면,
Unfold from my mind,
안 줘도 돼.
예, 용돈 주시라고.
아이고, 너무너무 고마워. 이거 받을 수가 없는데.
아니.
If you killed me with kindness, I
아닌데.
<laughs>
no longer feel.
아닌데, 이건 아닌데.
아니. 어머님 너무 감사해요.
아유, 별 말씀을요.
아, 정말 너무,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외딴 섬까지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그렇지, 우리가 감사해야 돼.
Feathered heart
받을 수가 없는데.
아니,
forgets everything
미안해서.
안 미안해.
that's true.
하나도 안 미안해.
네.
Feels like I
한 번 더 오세요.
기회 있으면 또 오세요.
ran into thousand shades of blue.
한 번 더 오세요.
우리 안 나갈게.
고마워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건강하세요.
Holding on to somebody
너무 고마워요. 아, 우리가 드려야지. 아이고, 고마워요.
건강.
아이고, 고마워요.
예.
대수도
예.
고마워요. 우리 손주딸 좀 봐주세요.
소연평도라는 작은 섬이 있다는 거를 좀 기억해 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해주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오세요.
예. 아, 근데 할머니 마음이 너무 짠하다. 아우, 그 실향민들, 그 부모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렇게 헤어져서 살다가 돌아가셔야 된다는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You fall someone new.
아, 참.
A feathered heart forgets everything that's true.
와.
Feels like I ran into a thousand shades of blue. Why am I holding on to somebody like you?
You falling, you falling, you falling. Ooh, ooh. Why am I holding on to somebody like you?